5, 4, 3, 2, 1.
동그래서 탱하겠습니다. 암살 이제 3명 걸리거든요. 정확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가운데 중시에 대칭으로 최대한 좀 깔아달라. 까룽이님 거기 계시면 안 되겠죠? 일단 갈게요.
황천의 균열,
이제 끌어당깁니다. 미리 자리 벌리세요. 저렇게 두면 죽게 되고, 이래서 최대한 좀 멀리 멀리 뽑아달라는 거였어요.
황혼의 대학살,
대학살 보세요. 보시면 이제 환영이 한 명씩 보고서 이제 보고 있습니다. 저렇게 보면 환영이 이동을 해요. 바닥 나오고요.
연합의 단검,
이거 반복이거든요.
황천의 균열,
균열 나오고 환영 자리에서 균열이 나오는 거고, 대학살 나오니까 이제 바깥쪽으로 이동해주세요.
황혼의 대학살,
아까 말씀드렸죠? 시계 방향이거나 바깥쪽이면 더 좋다.
연합의 단검,
바닥 균열 피해주시고요. 또 균열 나와요.
황천의 균열,
미리 좀 자리 벌려야겠죠. 저쪽에 많습니다. 원래 이제 가운데 쪽에 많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한 군데에 균열이 있으면 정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대충 사이클 보다가
치료의 밤,
이거 그냥 사이패고요. 보고 피하시면 되는데 아시겠지만 디버프 대상자는 라인만 타요. 어지간하면 하루왕님처럼 뒤로 움직이시면 안 되고, 방금 쌍을 한 손으로 막 좌우로 움직이셨죠. 라인 쪽으로만 움직일 수 있게 해주세요. 이게 사이패고요. 영웅은 피자판도 돌아갑니다. 일반은 피자판이 없네요. 이거 반복입니다. X 쪽에서 탱할게요. 이번엔 4명 걸려요. 암살이 4명 걸립니다. 한 명씩 늘어납니다. 저항 준비.
황천의 균열,
정확히 가운데쯤에서 세포 일어나 바질도 올려주면 좋겠죠. 저항하세요. 아까 전에 이제 한 군데에 막 네다섯 군데 있는 것보다 훨씬 저항하기 편하죠.
황혼의 대학살,
아까 말씀드린 시계 방향이나 외곽 쪽으로 좀 유도해달라.
연합의 단검,
잠깐 바닥은 피해 주시고요. 또 균열 나옵니다. 블랙홀.
황천의 균열,
미리 미리 최대한 멀리 저런 곳으로.
황혼의 대학살. 여왕의 파멸. 연합의 단검.
바닥 피해주시고 반복이에요. 소환하고 끌어당기고 대학살하고 끌어당기고 분열 뭐 여기저기 있는데 최대한 멀리 튀십시오.
황천의 균열.
해드릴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패 들어갑니다. 사이패 때 끝나겠네요.
수륙의 밤.
라인 타서 이동하는 거 집중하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